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 짚신나물 이 꽃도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자, 예쁘죠? 자, 꽃이 핀 것도 있습니다. 제가 촬영할 약초입니다. 자, 온통 이 식물로 덮여 있습니다. 자, 골라서 잡아야 되겠죠. 이 마디풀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잎은 잎자루가 없으며 어긋나고 꽃은 흰색 또는 연한 붉은 색으로 피는 엽기입니다. 금은 점이 나있죠. 이 종류는 다양하게 많고요. 온포기를 수로라 하여 약재로 이용합니다. 주로 습기가 많은 지역에서 자생을 합니다. 따뜻한 성질이며 맛은 맵고 독성은 없습니다. 예전에 잎과 줄기를 짓찢어 물에 풀어놓으면 물고기가 기절하여 떠올라 손쉽게 잡는다고 하여 어독초라고 부릅니다. 꽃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서 차로 마시고요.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 무침으로 먹고 전을 부쳐 먹습니다. 또한 잎은 그늘에 바짝 말려서 가루내어 요리할 때 넣어 먹고요. 요 어린 순은 회를 먹을 때 함께 곁들여 먹으면 이 향이 좋습니다. 루틴, 플라보노이드, 케르세틴, 탄닌, 미네랄, 이 각종 비타민, 식이섬유, 비타민 A, 비타민 C가 시금치의 33배, 비타민 B1이 우유의 30배, 사포닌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온통 이 식물로 덮여 있네요.
자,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아토피 피부염 치료에 뛰어납니다. 이 극심한 가려움증과 피부건조, 발진, 염증을 동반하는 만성 피부 질환에 좋고요. 또한 그늘에 말린 잎을 달여서 얼굴을 씻으면 잔주름을 제거하는 데 좋아서 이 피부를 건강하게 합니다. 폐경기 여성들의 골다공증, 노인 골다공증을 예방하여 이 골밀도 감소를 줄여주고요. 뼈를 건강하게 하여 골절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노인들이 주로 미끄러져 이 엉치뼈 얘를 다쳐서 많이 고생을 하죠. 때로는 위험하기도 합니다. 혈전을 제거하여 피가 맑아져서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 혈액 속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줄여주어 고혈압, 고지혈증에 좋습니다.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고요. 좁아지고 막힌 관상동맥을 확장하고 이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그래서 심장을 건강하게 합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말초 혈액순환 장애로 오는 손발저림, 이 냉증치료에 탁월하고요. 치질과 자궁출혈의 지혈작용이 강하여 출혈을 빨리 멈추게 하는 작용도 뛰어납니다. 이뇨작용에 큰 도움을 주고요. 항산화 효과가 강하여 몸속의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사구체 신염으로 오는 단백뇨 증상, 거품뇨 증상, 혈뇨 증상, 전신부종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래서 신장을 건강하게 합니다. 또한 이 방광염, 신장염, 전립선염, 요도염의 염증을 줄여주고요. 잔뇨감, 빈뇨감, 이 급박뇨, 배뇨시 통증, 배뇨곤란, 발기부전을 치료합니다. 또한 남녀 비뇨기계가 건강해져 비뇨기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결석 배출과 이 부종 완화에도 좋고요. 이 세균 감염을 예방하는 항균작용이 뛰어나 여름철 식중독 예방에 아주 탁월합니다. 이 소화기가 건강해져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요. 위점막을 보호하여 위벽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합니다.
위염, 위궤양을 예방하여 위를 건강하게 하고요. 또한 묵은 숙변을 배출하여 이 변비 탈출에도 좋습니다. 또한 뱃살찌게 하는 내장지방을 크게 줄여주어 체중 감량에 좋아서 다이어트 효과도 탁월합니다. 잎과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 사과나 당근을 주스에 넣고 갈아서 즙을 내어 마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신체마비, 언어장애, 시각장애, 심한 두통, 어지럼증, 안면마비, 반신마비 증상이 나타나는 중풍의 후유증 치료에 탁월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요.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오는 협심증, 심근경색증과 부정맥, 심부전증 치료에 좋아 심장을 건강하게 합니다. 먹는 방법은 잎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서 가루내어 물과 함께 마시고요. 그늘에 말린 잎은 15g을 달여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잎과 뿌리를 즙을 내어 마실 때에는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고요. 주의할 점은 임산부와 수유 중인 산모는 먹지 않는 게 좋으며 생리 불순이 있는 사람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한 위장질환이 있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심한 사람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 이 엿기는 선조들이 약재로 많이 이용했던 그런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약초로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